십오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구약성경 사십일 쪽에 보면은 있습니다. 구약성경 사십일 쪽 창세기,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할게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자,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이 야곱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 야곱이라는 인물이 형을 피해서 하란으로 가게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자, 지도를 간단하게 보면은 자, 지금 이 일 번 지점이 있어요. 원래 이 일 번 지점, 이 브엘세바라는 곳에 원래 이삭과 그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 그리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 이 가족들이 다 여기서 살았습니다. 자, 하란 어디 있어요? 하란 어디 있어요? 여기 없고 쭉 올라가서 옆꼭대기 있죠. 자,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 자, 형을 피해서 가는데 생각보다 많이 멀리 가죠. 자, 우리 혹시 형제 있는 친구들, 이 나보다 뭐 형이나 누나나 언니, 오빠 있을 텐데, 자, 피해서 이 정도 도망가는 거 어때요? 할만한, 할만한가요? 평소에도 이 정도 도망가시나요? 자, 이 형을 피해서 하란으로 야곱이 가게 되는데, 자, 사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이 잘못이 커요. 저도 이제 형이 있는 동생으로서 늘 언제나 삶의 모든 문제들을 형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자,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아요. 자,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 야곱이라는, 야곱이 동생이고 형 이름이 에서예요. 근데 이 야곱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원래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이 아들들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는 일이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첫째 아들이 받는 거예요.
첫째 아들이 그 집안의 장자로서 축복을 받고 그리고 아버지의 유산도 두 배로 받고, 어, 이게 이제 첫째 아들이 원래 원래 누려야 하는 권리입니다. 첫째 아들이 원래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건데 이 아버지인 이삭이 나이가 들었어요. 이제 나이가 든 상태에서 눈이 어두운 상태에서 에서를 부릅니다. 에서야, 내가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너가 사냥 잘하잖아. 가서 내가 좋아하는 그 고기 좀 잡아와. 뭐 어떤 고기인지는 사실 성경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자, 아무튼 근데 에서에게 내가 좀 특별한 음식을 먹고 싶으니 에서야 네가 나가서 사냥 좀 해와. 그러면 내가 오늘 너에게 장자에게 주는 그 축복기도 오늘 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에서가 이제 사냥을 나가요. 자, 그런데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제 이삭의 아내인 리브가가 그 이야기를 듣고 둘째를 불러요. 야곱을 부릅니다. 너희 아버지가 지금 축복기도 해준대. 자, 그래서 내용을 좀 요약해서 짧게 얘기하자면은 어머니인 리브가가 둘째한테 시키는 거예요. 너 형 에서인 척 좀 해. 아버지 지금 어차피 눈 잘 안 보이시잖아. 그거 걱정하지 말고 네가 에서인 척해서 네가 대신 기도 받아 라고 합니다. 자, 첫째들, 이 무슨 일이죠? 엄마가, 심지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가 둘째에게 축복기도 받게 해주려고 첫째 집 비운 사이에 둘째한테 아빠 속여서 기도 받으라고 합니다. 그 일이 일어나요. 자, 그렇게 이제 야곱이 에서인 척해서 변장까지 해가면서, 혹시 또 모르니까 변장까지 해가지고 가서 기도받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에서가 돌아왔겠죠. 에서가 돌아와서 아버지 사냥해 왔습니다. 이제 기도해 주시죠 했더니 어 내가 아까 기도해 줬잖아. 이 에서는 또 당황스러운 거죠. 저 이제 돌아왔는데요. 아버지 말씀하신 그 고기 잡아오느라 저 이제 돌아왔는데요. 그렇게 이 일들이 어떻게 된지 나중에 자초지종을 에서가 알게 됩니다. 극대노를 해요. 형인 에서 굉장히 화가 납니다. 그쵸? 내가 원래 아버지한테 첫째로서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를 이 둘째가 중간에 뺏어갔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냥 아빠가 한 번 더 기도해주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당시에 첫째에게 해주는 이 축복 기도라는 것은 그렇게 가볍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자, 기도라는 것이 당시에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한 번 선포되면은 이것은 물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미 선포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내 마음대로 쉽게 물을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이삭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것을 얼마나 무게감 있게 했는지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에서가 결국 기도를 못 받아요. 그리고 둘째가 받아갑니다.
자, 이제 이 에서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 이제 막 길길이 날뛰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야곱 죽인다. 진짜 내가 잡아 죽인다. 막 이 소리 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또 엄마가 등장해요. 엄마가 이거를 또 듣습니다. 엄마가 듣고 다시 이제 야곱 둘째한테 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니네 형 진짜 안 왔어. 진짜 너 죽일 것 같아. 너 우리 친정인 하란으로 좀 가. 거기에 외삼촌 있어. 글로 좀 가 있어. 피신해 있다가 형이 화 좀 누그러뜨리면은 내가 돌아오라고 연락을 줄게. 그때 돌아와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자, 이 오월 가정의 달에 우리가 콩가루 집안 이야기를 보게 되고요. 자, 별일이 다 있죠. 자, 근데 이 일들이 제가 뭐 조금은 표현을 좀 바꾸긴 했지만은 성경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야곱이 혼자서 이 하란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형인 에서를 피해서, 화난 형 에서를 피해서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이제 올라가요. 그래서 루스라는 곳을 도착하게 되는데, 자, 갈 길이 먼데, 자, 지금처럼 뭐 버스가 있어요, 케이티엑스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없습니다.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집에서 나왔을 때 조금 빠른 걸음 뭐 뛰어서 갔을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 걸어가는 겁니다. 걸어가다가 보니까는 해가 지고 잠을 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중간에 머물러서 잠을 자게 되는데, 자, 피피티 한 장만 넘겨주시겠어요? 네. 자, 그냥 지금 여기서 어디 어디 숙소나 이런 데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길에서 돌 하나 주워다가 돌 이제 머리맡에 두고 야곱이 잠을 자게 됩니다. 자, 뭐 쉽게 얘기하면 노숙하게 되는 거예요. 뭐 그 당시에 지금과 같은 어떤 시설들이나 이런 게 있는 상황들이 아니고 지금 이 야곱이 가는 길들은 사실상 거의 광야예요. 사막에 가까운 길들입니다. 뭐 어디 잘 데가 없어요. 그냥 적당히 누울 만한 데 있으면은 적당히 머리 둘 만한 돌 하나 주워다가 자는 게 그냥 이 당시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스라엘 이제 예수님 공생 시절까지도 이제 이 사람들의 어떤 복식이라는 게 조금 이제 쭉 전통적으로 이어지는데, 당시의 옷이라는 것은 큰 원피스 같은 형태예요. 이건 남자든 여자든 상관이 없어요. 큰 원피스 같은 형태입니다. 해서 길을 걸어갈 때는 이게 발, 이제 발이 걸리니까는 허리띠로 한번 조이고, 그 다음에 잘 때는 이거 풀고 그냥 덮고 자는 거예요. 옷 겸 이불 겸 침낭 겸 텐트입니다. 자, 그렇게 이제 야곱이 잠을 자게 된 거죠. 자, 지금 야곱이 어떤 상황에서 잠이 들었는지 여러분 충분히 전달됐죠? 자, 야곱이 지금 형을 피해서 부모님을 떠나서 혼자서 지금 길에서 노숙하다가 잠이 든 겁니다. 노숙하면서 잠이 든 겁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야곱이 이렇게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난 거예요. 자, 어떤 나타, 어떻게 하나님이 나타나시느냐?
자, 그가 이제 보니까는 사닥다리가 있었다고 해요. 자, 이 사닥다리라는 이 발음 때문에 우리 보통 사다리를 많이 생각하는데 사다리라기보다는 계단 형태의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이제 사닥다리가 있고 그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이 옆에 주변에 하나님의 사자들, 천사들이 막 오르라, 오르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막 이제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 중에 하나님이 야곱한테 이야기를 하세요. 어떤 얘기를 하실까요? 어떤 얘기 하셨을까? 우리가 아까 읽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사실 상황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야곱한테 잔소리 한번 좀 하셔야 되지 않냐? 않나 싶어요. 야곱, 너 아무리 그래도 너 그렇게 하는 게 맞아? 너 형한테 그러면 어떡해? 너 아버지 그렇게 거짓말하면 어떡해? 하나님이 야곱을 책망하셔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인데 하나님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야곱한테 약속을 해주세요. 야곱, 네가 가는 길들을 내가 지켜줄 거야. 너가 지금 이렇게 가는 길들에서 다시 잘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인도해 줄 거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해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었던 십오 절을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의 상황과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야곱은 어떻게 보면 뭐 야곱이 지금 길에서 노숙하는 것만 보면 불쌍해 보일 수 있겠죠. 그런데 사실 자업자득이죠. 아버지 속이고 형 속여서 그 형을 피해서 도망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사실 야곱이 자업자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야곱을 하나님이 혼내거나 책망하시는 게 없어요. 오히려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런 약속을 주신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자, 하나님은 그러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해볼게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면은 거짓말해도 지켜주시는 걸까? 내가 거짓말을 하고 거의 사실 거짓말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면은 이제 재산 분할과 나중에 이제 재산 분할까지도 이제 연관이 되는데 거의 이제 뭐 유산 상속 관련 사기죄에 가까운 그 범죄를 저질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이면은 하나님은 그냥 지켜주시는 건가라는 질문이 생기는 거죠. 자, 조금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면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어차피 구원 받는 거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걸까? 라는 겁니다. 내가 뭐 거짓말을 하든 사기를 치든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만 믿으면 그냥 다 그걸로 퉁쳐지는 걸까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야곱을 향해서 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자, 야곱이 이 꿈을 꾼 다음에 원래는 지금 야곱이 머물렀던 곳이 루스라고 불리던 지역인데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바꿔서 부르기 시작해요. 베델이라는 뜻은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라는 뜻이에요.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야곱의 이야기가 사실 이 베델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말씀하고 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다르게 얘기하자면은 하나님께서도 지금 이 베델에서부터 야곱에게 무언가를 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자, 하나님께서 그 우리가 오늘 그리고 읽었던 성경 이전의 내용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야곱을 택하셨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자, 야곱을 이미 택했다라고 하나님도 말씀하신다. 야곱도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도 야곱을 이미 택했다라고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완전해서 충분히 잘하는데 오늘 어쩌다 한번 실수한 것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자, 하나님께서 애초에 우리의 사람을 택하실 때는 하나님은 그 사람이 완전해서 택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가 옳은 일을 했기 때문에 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야곱을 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그를 통해서 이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그를 이제 점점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자, 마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치 조각가가, 자, 조각하는 거 혹시 뭐 영상이나 이런 거에서 혹시 본 친구들 있는지 모르겠어요. 큰 돌을 이제 가져오죠. 보통 이제 뭐 대리석이라든가 이런 큰 돌을 가져다가 작가가 깎아냅니다. 이제 망치와 정으로 깎아내기 시작해요. 그렇게 돌들을 깎아내려가서 작품이 완성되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방식이 때로는 이러한 모습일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마치 조각가가 그 원석을 그냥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깎아내서 더욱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듯이 하나님도 때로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깎아가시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찌 보면 이 야곱의 삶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야곱의 삶이 지금 이미 훌륭한 작품이어서가 아니에요. 야곱이란 사람이 이미 훌륭한 완성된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그를 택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게 아니에요. 사실 야곱은 아직 원석입니다. 깎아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제 읽었던 책 중에 그런 이제 책이 있어요. 예수님처럼이라는 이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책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깎아가시는 과정 중에는 때로는 우리에게 힘듦과 아픔이 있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러면 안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두시느냐? 때로는 고난으로 우리를 깎아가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안 사랑해서 고난 중에 두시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 이야기를 어떻게 예시를 들어서 이야기하냐면은, 자, 이 목사님에게 딸이 있어요. 딸이 있는데 이 딸이 어렸을 때 집에 들어왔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친구들이랑 이제 모래를 가지고 놀다가 들어온 것 같아요. 이미 온 몸에 옷에 흙이 다 묻고 뭐 이제 머리카락 요 안에도 틈틈이 모래 알갱이가 막 들어있고 심지어 아이가 이제 아 해봐 했더니 입안에도 모래가 가득하더라는 겁니다. 아이가 이제 너무 신나게 놀고 들어왔죠. 자, 근데 너무 더러워졌어요. 너무 더러워졌어요. 자, 이때 이 목사님이 거기에 이런 질문을 씁니다. 이 딸이 부모가 봤을 때 딸이 더러워졌으니 부모가 더 이상 이 딸을 사랑하지 않을까요? 라는 거예요. 자, 어떨까요? 자, 그 부모가 이 딸을 사랑하는 딸이 너무 더러워져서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 아빠가 이 부모님이 아, 너 너무 더러워. 내 자식 하지 마. 이렇게 할까요? 그렇게 할까요? 아니겠죠. 그런 부모는 없죠. 내 자녀가 더러워졌어도 여전히 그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게 부모의 사랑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이대로 둘 수는 없는 거죠. 그쵸? 부모가 이 아이가 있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사랑해. 이 모습도 사랑해. 그러니까 너 그렇게 살아라고 두면 그것 또한 부모의 모습이 아니겠죠. 어떻게 하겠, 어떻게 할까요, 부모가? 그쵸? 씻기고 새 옷을 입혀주겠죠. 깨끗하게 씻기고 새 옷을 갈아입혀주고 그 아이를 다시금 새롭게 깨끗한 모습으로 변화시켜 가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방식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세요. 내가 때로는 나의 어떤 죄 때문에 나의 어떤 부족함과 연약함들의 모습이 있을지라도 마치 이렇게 흙 때문에 잔뜩 더러워진 것과 같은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자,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두실 수는 없는 거예요. 이 모습에서 그대로 있게 두실 수는 없는 겁니다. 이 모습에서 변화시켜가는 거죠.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거죠. 아까의 비유를 하자면은 아직 원석이라면은 깎아내서 그 깎아내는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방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택하시고 일하시는 방식은 이러한 것들이에요. 지금 야곱의 모습들, 아까 봤던 어떤 그 가정의 모습들, 사실 잘못된 게 너무 많죠. 어머니 리브가도 그렇고, 그리고 형 에서도 아무리 그래도 동생을 진짜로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든가, 그리고 형을 속여서 그것을 기어이 뺏어내고야 마는 동생 야곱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들 때문에 그 가정을 안 사랑하셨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 가정을 사랑하시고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를 사랑하시고 이삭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대로 두실 수는 없었던 거예요. 특별히 오늘 야곱이란 인물에게 우리가 집중해 볼 때 야곱을 그대로 둘 수는 없는 겁니다. 야곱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니면 혹시 여러분들, 여러분 스스로 볼 때 저는 완성입니다. 저는 제 인생에 지금 최고점을 찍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사람 있나요? 선생님들 중에서도 없으시죠? 있으신가요? 아, 나는 애들보다 오래 살았으니까 뭐 어떤 체력의 고점은 과거에 찍었을지 모르겠지만은, 자, 우리 인생의 최고점이라는 것은 사실 왔으면 좋겠나요? <laughs> 자, 자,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는 지점이지만은, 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빚어가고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지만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그대로 두시지 않고 하나님의 정말 집요하리 많지 그 집요한 그 사랑으로 끝까지 우리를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 특별히 우리 가정의 달에 우리 어버이 주일에 특별히 조금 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한 어떤 사랑의 모습을 우리 부모님들도 여러분들에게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만큼 완전하진 않을지라도 우리 부모님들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사랑을 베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잔소리 듣는 거 좋아하세요? 좋아하는 사람. 저는 잔소리 정말 즐겨 듣습니다. 아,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런 사람은 없죠. 그런 사람은 없어요. 잔소리를 오래 들으면 좋아지느냐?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잔소리 듣는 거 좋지 않죠. 자, 저희 부모님은, 저희 부모님도 지금도 가끔 잔소리를 하세요. 이제 뭐 좀 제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 뭐 좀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이제 설교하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가끔 몰래 찾아보시더라고요, 어머니께서. 이제 저한테 뭐 어떻게 봐야 돼 그런 거 안 물어보세요. 이제 안 물어보시고 알아서 찾아서 보세요. 그러면 이제 최근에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목사라고 가끔 이런 얘기할 땐 꼭 그렇게 부르세요. 목사님 이렇게 불러요. 건주야 그냥 부르시면 되는데 꼭 이런 잔소리 할 때 목사님 불러요. 부담스럽게. 자, 자, 목사님 부른 다음에 얼굴 좀 들고 설교하세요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른들 설교할 때는 좀 사실 원고를 좀 많이 봐요. 여러분 지금 청소년부에서는 보통 원고를 보통 이제 어 그러니까 보통 어른들 설교할 때도 마찬가지로 원고를 웬만하면 외워서 하는 편인데 이제 조금 더 긴장도 되고 내용도 좀 더 많다 보니까 원고를 좀 보면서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설교를 하는데 그걸 보신 거예요. 얼굴 좀 들래. 자, 지금도 그렇게 잔소리를 하세요. 자, 근데 그 잔소리가 어, 물론 저도 또 할 말이 많죠. 제가 왜 고개를 안 들고 있는지, 제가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는지 할 말이 많지만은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말죠. 말죠. 자, 부모님의 그런 잔소리 듣고 싶은 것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걸 통해 뭘 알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그런 잔소리를 통해서라도 자녀가 더 좋은 모습으로 잘 되는 모습이 되기를 바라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잔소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랑하기 때문에 잔소리하는 겁니다. 듣기 좋을 수는 없어요. 그게 사랑인 걸 알아도 좋게 들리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들은 다음에 짜증이 혹시 나더라도 여러분 그럴 때 기억하십시오. 그래도 나를 사랑하셔서 잔소리도 하시는구나. 잔소리도 안 하는 거는 사랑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잔소리도 안 합니다. 관심이 없는데 뭔 잔소리예요. 자, 우리 부모님의 사랑이 그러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더불어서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때론 늘 좋은 것만 주시지 않아요. 때로는 우리에게 힘듦도 허락하시고 고난도 허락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날 안 사랑해서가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의 잔소리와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여러분들 그것을 그냥 싫게만 듣지 마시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듣고 혹시 조금 짜증이 나더라도 아, 지금 하나님이 뭔가 하시는구나. 때로는 내 삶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저도 종종 그래서 뒤돌아보면서 생각합니다. 어, 왜 잘 안 되지? 왜 하나님 자꾸 나를 좀 막으시고 힘들게 하시지? 그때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아, 좀 뭔가 하시려는 건가? 뭔가 하시려는 걸까? 하나님이 뜻하신 바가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하곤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마음들과 믿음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그렇게 사랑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살아갈 때 하루하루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금씩이지만은 완성해 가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하루 나의 모난 부분을 깎으실 때 아플 수 있어요. 나의 어떤 모난 부분들을 하나님이 깎아가실 때 아플 수 있죠. 깎아가는데. 자, 그렇지만은 그럴 때 아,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이렇게 짜증만 내기보다는, 물론 저도 가끔은 새벽에 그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저한테 왜 또 그러세요? 이런 기도를 하지만은 그러다가 기도하는 중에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 그래도 또 뜻하신 바가 있으신 거겠죠. 하나님 이번엔 또 뭔지 모르겠지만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언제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고 계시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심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하나님께서 야곱이 다시 한번 오늘 설교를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야곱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던 것은 그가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그가 충분히 훌륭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는 것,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은 내가 완전해졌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하루